아, 이거 봐. 이거 가지고 성을 쌓아도 되겠다. 이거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
200개?
이쪽도 가보자. 엄청 많아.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이거 내가 아줌마한테 물어봤어. 몇 개냐고. 며칠을 실어 나르더라고. 그래서 몇 개 사셨어요? 그랬더니 700개래. <laughs> 와. 그래서 이거 얼마씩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65,000원에도 사고 한 67,000원까지도 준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와, 그러면 한 450만 원 되겠네요. 그랬더니 무슨 얘기냐고.
4천이
<laughs> 4,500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 야, 이걸 이쪽으로 좀 돌아가 봅시다.
1년치 식량이야, 그러면.
저쪽까지 다야.
되게 많네.
이렇게 700개라니까.
700개.
이게 속에 볏짚인데 옛날에는 옥수수 길러가지고 월동용 사료 엔실레지 만들어서 땅에 묻었었잖아.
와우. 음,
목장에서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소를 주는 모양이야. 근데 이게 이름이 내가 알아봤더니 곤포 사일리지래. 1970년대에 이런 게 개발됐다 그러대. 그래서 비닐로다가 싸는 거야. 그 외부하고 차단을 해가지고 안에서 발효가 되게. 근데 뭐 어떤 성분을 추가한다고도 하는데 잘 모르겠고. 근데 우리나라에는 2003년에 들어왔다네. 최근에 이런 게 많아졌잖아.
음,
근데 좀 웃기는 거는, 다빈 엄마 곤포라는 말이 뭔지 알아?
몰라.
뭐 거적이나 새끼줄 이런 거로다가 이렇게 묶는 거, 그거를 곤포라고 그런대. 포는 포장할 때 포자라는 건 알겠는데, 내가 그거 찾아보고 나서 참 아는 것도 병이다 싶은 게, 2003년이면 한자를 많이 쓰던 시절도 아닌데 그때 우리나라 들어왔는데 뭐 아무도 모르는 한자 그런 걸 쓸 게 있어. 어? 쉬운 거를 어렵게 말하는 게 능력이야? 어려운 걸 누구나 알 수 있게 훈민정음처럼. 그게 진짜 능력이지. 곤포라고까지 할 게 있어? 그냥 뭐 비닐 포장 볏짚? 뭐 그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그 지푸라기를 비닐로 포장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곤포라는 한자를 쓴 것 같아. 난 이거 한 10만 원 이상 하는 줄 알았어. 근데 하나에 이거를 며칠을 그 큰 화물차에다 계속 실어 나르더라고.
근데?
야, 어마어마해. 저 안에 꽉 차게 들어있는 거야. 우리 어렸을 때는 이 근처 다 옥수수 밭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옥수수 안 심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겨울에 소 먹이는가 봐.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건초 같은 거 보관했다가 겨울에 먹이는 게 기원전 2000년 전부터 시작이 됐대.
<laughs> 별걸 다 알아.
어? 이게 되게 유서 깊은 거야. 역사가 깊은 거야, 되게.
그때부터도 소를 키웠나?
뭐 가축들 키우면서 겨울에 먹이가 없으니까 보관하는 수밖에 없지 뭐. 이거 어디서 이렇게 구해 오시느냐고 그랬더니 요 근처래. 멀지 않은 곳에서 구해온다 그러더라고. 하기야 뭐 멀리서 구해오면 이게 운반비가 얼마나 들겠어. 저거 뭐 60만 원, 70만 원짜리도 아니고 한 6만 5천 원짜리인데 아무리 큰 트럭이라도 한 10개? 한 열댓 개 싣는 것 같아.
열댓 개? 그거밖에 안 실려?
그러니까 꽉 차게 실어도 100만 원도 안 되는데, 응? 멀리서 실어 오면은 운반비 때문에 감당이 되겠어? 아무튼 뭐 공룡알 뭐 또 뭐라 그러지? 두루마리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한 이름은 곤포 사일리지. 그게 맞대.